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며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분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하나님을 엄격한 법을 지키게 하는 무서운 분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주 멀리 계신 하나님, 이렇게 느끼는 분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자비롭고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자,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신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요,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야 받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살아계신데도 유산을 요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나는 아버지와의 관계보다 무엇이 더 중요해요? 돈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것은 아버지를 무시하는 행위이고 또 아버지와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버지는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아버지는 억지로 그를 붙잡지 않고 그가 원하는 대로 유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겠다고 하면 억지로 붙잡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결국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자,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그 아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자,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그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자, 아들은 먼 나라로 가서 자유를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곧 재산을 다 허비하고 완전히 망하게 되었죠. 어, 거기에다가 큰 흉년이 들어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하게 되었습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자, 유대인들에게 돼지는 아주 부정한 동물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아들은요, 이 돼지를 치는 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조차 먹지 못할 만큼 아주 굶주린 상태가 되었죠. 자, 죄는 우리를 점점 더 깊은 절망으로 끌고 갑니다. 처음에는 즐거울 것 같았던 그 삶이 결국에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그 삶, 겉으로는 자유로워 보이지만 결국에는 파멸로 가는 길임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서 살아가다가 영적으로 우리가 굶주린 상태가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삶이 결국 나를 어디로 이끌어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십칠 절, 십구 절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자, 아들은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아들이 될 자격이 없다. 그러니 아버지의 품꾼이라도 이렇게 되는 것이 더 기쁜 일이다 라고 결심을 합니다. 자, 회개는 무엇입니까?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겠죠. 자, 우리 한번 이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먼 거리에서 아들을 보고 먼저 달려나가십니다. 그리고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사랑을 표현하죠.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죠. 오히려 기쁨으로 우리를 맞아주십니다. 자, 이십사 절 말씀 볼까요?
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가 다시 돌아올 때에 가장 기뻐하십니다. 회개한 사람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따뜻하게 맞아주십니다. 자, 첫째 아들은 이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자 불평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는 자시, 그 자신은 어, 항상 아버지를 잘 섬기고 살아왔는데 왜 동생만 대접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첫째 아들은 겉으로는 아버지 곁에 있었지만 실제로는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첫째 아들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형식적인 신앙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야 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사랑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어야 하겠죠. 자, 우리 모두 어, 기다리시는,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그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 가운데 방황할 때도 우리의 돌아올 길을 열어두셔서 주님 앞에 다시 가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를 떠나 세상을 의지했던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사랑하고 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